심부 근막 시스템에 대한 게 어, 키 무브, 키 무브먼트에서 말하고 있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어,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 가지 어떤 운동 방식이 있는 게 다 중요하지만 척추 심부 근막 시스템이 중요하다 이거죠. 근데 어, 필라테스 할 때도 저희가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심부 근육 강화할 때는, 속 근육 강화할 때는 필라테스하고 뭐 표면 근육 강화할 때는 헬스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. 근데 어, 틀린 건 아니에요. 그, 그 말을 모르는 사람도 트레이너나 강사 중에 아무도 뭐, 없고요. 다들 알고 계시죠. 근데 뭐 그런 겁니다. 뭐 부자가 되는 열 가지 방법 하면 머리로는 다 아는데 제대로 그 행동을 아무도 안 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저도 이 책을 보면서 아, 이 기본 이런 이 내용들은 뭐 어떤 책에서도 다 받는 내용인데 이것대로 제대로 운동을 적용을 못하고 있었던 게 가장 이제 큰 힘이, 흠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머리로는 알고 있다고 착각을 하고 자기가 이제 운동시키는 게 뭐 그것과 맞다라고 이제, 이제 스스로가 이제 합리화를 시키는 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척추 통증이 약간 그 일반화가 됐었죠. 예를 들면 뭐 예전에 많았던 게 뭐 허리가 아프니까 기립근 강화하라고 해서 왔습니다. 뭐 이런 고객들 되게 많았거든요. 그래서 척추 기립근 강화 운동 하다가 뭐 허리가 더 아파져서 왔습니다. 뭐 이런 분들 많으셨고. 근데 이런 게 어, 허리가 문제가 있으면 그 근육이 약하기 때문에 그 근육 강화를 해라. 이게 이제 조금 고전적이고 일반적인 어떤 접근 방식이라는 거죠. 그리고 아직도 이제 지금 많이 변화가 됐지만 스포츠 현-, 그 현장에서도 아직도 그 오래 저, 오랫동안 이제 코치로 남아있던 분들도 그분들이 뭐 이런 공부를 잘 하면 좋겠지만 그냥 옛날에 해왔던 방식을 이어가는 경향이 좀 많다 보니까 역시나 조금 고전적이고 비과학적인 훈련을 통해 가지고 운동을 시키다 보니까 문제점이 좀 많게 된 거죠. 요즘에는 조금, 어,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개발이 된 것 같은데 일단은 이것들 또한 여전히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조세핀 키는 항상 이걸 물어본대요. 어떤, 그러니까 뭔가 어디가 아파서 왔으면 어떤 운동을 했냐. 그러니까 결국 그 운동 때문에 네가 아파, 아프게 된 사람들이 많이 오시니까 어떤 운동을 했는지를 많이 물어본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뒤에 또 자세 유형이나 이런 데 가면 뭐 에이피, 에이피, 에이피엑스엑스, 피피엑스엑스 이런 자세 유형이 있거든요. 그런 것들도 혼합된 형태가 가장 많은데 그 혼합된 형태는 어, 어떤 잘못된 어떤 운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경우가 되게 많다라는 거죠. 그 지금도 이제 그 피트니스 종사자분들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선생님들이 그 많이 하시는 헬스 운동을 봐-, 봐도 이제 과하게 몸을 젖히거나 뭐 어떤 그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특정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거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사실 조금 약간 마이너스 요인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런 것들에 의해서 자세가 변했는데 어떤 그런 거를 이제 놓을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내 몸이 이러니까 해결해 달라 이런 경우가 좀 이게 많거든요.
그래서 그런 것들도 어, 실제로 그 운동 때문에 문제가 된 경우가 많으니까 어, 잘 고려를 하고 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어, 어, 조세핀 키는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변화시킬 필요가 있다. 너무 이제 고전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다. 이분이 한 사십 년 정도 한 것 같아요. 이 책을 썼을 때가 십팔 년도 썼던 것 같은데, 제가 이제 나이가 궁금해가지고 그 메일도 보내고 해봤는데 그 후아유하고 이제 <laughs> 제가 막 누구라 하고 막 이렇게 뵙고 싶다 막 이러 나중에 놀러 가겠다 막 이런 얘기 하니까 이 답장은 안 해주시더라고요. 어쨌든 어, 나이도 되게 많으시고요. 근데 거의 한 사십 년 동안 바른 몸을 위해서 이제 연구를 했는 거고, 그걸 이제 어, 집약을 했는 거죠. 이 이론적 근거 가지고, 근거까지 다 들고 와가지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추천사를 봐도 추천사에도 어, 너희들은 이 책을 활용하는 게 정말 특혜다 생각해라. 뭐 이걸 가지고 강의를 하는 사람, 뭐 운동 지도를 하는 사람, 이 책이 정말 큰 어떤 그 백그라운드가 될 것이다. 뭐 이런 내용의 어떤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늘 그 운동하고, 운동하고 운동시키고 있는 척추근막 심부, 어, 근막 시스템이 뭔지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는 게 이 키, 키무브먼트의 어떤 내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괜찮으시죠? 자, 여기도 어, 물, 이분도 이제 그 자기가 척추병과 막 이게 한 세 번 정도 부러졌었대요. 그리고 이제, 어, 처음에는 뭐 소아, 소아마비 환자들을, 애기들, 소아, 소아들을 대상으로 물리치료를 했거나 뭐 이래, 이래, 이러면서 척추도 부러지고 이러면서 자기가 직접 몸으로도 느껴보고 바른 움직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졌다. 뭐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, 어, 우리가 이게 좋다라고 하면 어떤 운동들을 해보잖아요. 여기 이제 나오는 운동 중에도 저희가 대표적으로 하는 대부분 필라테스 강사시니까 필라테스 운동, 뭐 요가나 뭐 펠덴크라이스는 익숙하진 않으시겠지만 이런 운동들이 뭐 통증을 없-, 없애주고 바른 움직임을 만들고 뭐 이런 어떤 얘기를 했을 때 항상 나오는 어떤 운동들이 이런 것들이에요. 그리고 이제 뭐 엠씨라고 해서 motor control exercise를 줄여서 말하는 건데, 이게 그냥 저희가 현장에서 시키고 있는 게 이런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우리도 뭐 그 어떤 누구의 어떤 컨셉을 막 공부를 하고 하잖아요. 그 중에 뭐 대표적으로 뭐 맥킨지나 셜리 셔먼, 엠아이에스, 뭐 오설리번 뭐 이런 분들의 어 이런 운동들을 우리가 많이 어 학습해서 운동을 적용하고 있는 상태인데, 이런 것들이 실제로 뭐 효과는 있지만 엄청나게 뭐 그렇게 무조건 이것 때문에 이 운동을 하면 좋아진다 이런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 이제 어 인기가 많은 이런 필라테스는 뭐 다른가? 근데 필라테스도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 뭐 큰 어떤 어 분명한 어떤 근거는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요가나 펠덴크라이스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이제 대부분 뭐 필라테스를 해야 된다, 요가를 해야 된다, 뭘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어, 그 운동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, 그 운동을 지도를 하는 사람이 어떻게 배웠고 어떻게 가르치냐가 사실 더 중요한 거지, 그 운동 컨셉은 사실 그냥 이제 빈 껍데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뭐 삼십 년 운동을 이제 지도하신 분이랑 일 년 지도하신 분이랑 당연히 똑같은 필라테스를 가르쳐도 퀄리티가 다르겠죠. 그래서 사실 필라테스가 좋다, 요가가 좋다 이런 말 자체가 사실 조금 무의미하고요. 근데 어, 이건 좀 상업적으로 많이 활용이 돼요. 왜냐하면 필라테스가 이게 좋다라는 게 많이 알려져야 필라테스에 대한 수요가 커질 거니까 필라테스를 가지고 연구를 해달라 뭐 이런 이제 의뢰가 있겠죠. 그러면 연구자들이 어, 그런 것들을 돈 받고 실제로 연구를 많이 해요. 그러면 어, 이 좋은 어떤 결과가 있었다라고 어, 연구 결과를 만들어내고 그걸 활용해서 마케팅에 활용하고 이렇습니다. 사실 어, 어떤 운동도 어, 승자는 절대 없다. 이걸 이제 강조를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제 맨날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필라테스만 해도 모던 필라테스가 맞니? 뭐 클래식이 맞니? 어떤 협회가 좋니? 뭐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이런 게 정말 조금 무의미하다라는 거고요. 항상 이제 제가 이 얘기할 때 같이 곁들여서 말씀드리는 게 그 엽문이라는 영화 보면 뭐 이런 말 해요. 어떤 무술이 더 뛰어났는지 막 이렇게 서로 자기들끼리 싸우거든요. 근데 엽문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어떤 무술이 뛰어난 게 아니라 어떤 무술 뛰어나고 약한 게 아니라 그냥 네가 약한 거다. 뛰어난 건 그냥 내가 뛰어난 거다. 이 내가 하는 권법이 뛰어난 게 아니다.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이것도 어, 어떤 운동이 뛰어난 게 아니라 그냥 그 잘하는 사람이 그냥 뭘 해도 잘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절대 어떤, 어떤 승자는 없다. 그리고 뭐 맹신하지 마라. 뭐 이런 어떤, 어, 저는 그렇게 좀 해석을 했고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어떤 운동을 접해왔던 어떤 과정들을 한번 보세요. 필라테스 강사는 당연히 필라테스를 맹신하실 거고요. 요가 했던 분들은 요가를 맹신하실 거고요. 근데 그걸 맹신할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움직임에 기반한 어떤 운동 컨셉이잖아요. 어떤 조셉 필라테스가 그걸 만들어 놓은 거고. 그래서 그 만들었는 어떤 이름, name을 가지고 그 명사적인 어떤 그 내용의 어떤 가치를 자꾸 부여하다 보면 그게 만들어진 어떤 그 과정은 사실 움직임이라는 어떤 본래의 어떤 형태잖아요. 그걸 이제 못 볼, 못 본다라는 거죠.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움직임이라는 거고요. 사실 뭐 간판이 뭐든 없어도.